자, 파이팅.
<laughs> 그래서 말 안 한대.
말 다 해놓고.
<laughs>
아, 편집해줄게. 그 부분만 딱 잘라서 넣어줄게.
아니, 영상에서 보는 내 목소리가 이상한 거야. 내 목소리 같아.
원래 자기 목소리 듣는 게 이상해. 나도 그래.
원래 나도 내 목소리 때문에 이상해요.
아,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다.
이게 그러니까 배우 연예인들은 자기가 모니터링 하잖아, 녹화할 때. 그런 애들이 아닌 이상은 일반인들은 자기 목소리 들을 이유가 없으니까 다 어색해.
어색해하는 거야.
아.
예. 근데 우리 자기 목소리 들으면 이게 내 목소리인지 모르는데 가수나 배우들은 단번에 알잖아, 이게 내 목소리인 거.
자.
그치? 어색하게.
나 내 목소리 들으면 이게 내 건지도 몰라.
자, 봐.
자, 4피치 시작. <laughs> 갑자기? <laughs>
아예 많이 줘요.
네. 천천히 가. 천천히. 빨리 가지 말고 보면.
천천히 빨리 가.
천천히 가. 비축하고.
저 크랙 잡는다는 얘기잖아. 근데 원래 그렇게 가는 게 맞아. 니 가고 있는 게. 저게 한 번에 잡혀? 난 몇 번 나눠가야 되는데.
네. 어?
가. 뜯지 말고 나 올라가야 되니까. 뜯지 말라고 나 올라가야 되니까.
빨리 키 걸어.
아, 뭐 내가 뜯고 싶어서 뜯나?
<laughs>
근데 좀 무섭다 이거.
키 걸어, 빨리.
소리가
소리 통통 울리지.
너무 크랙에 무게 많이 실어서 매달리면 안 되겠어.
어? 아니, 홀드가 있다니까. 이거 안절부절이야.
아니, 혹시
가자, 가자.
오른쪽 킥. 됐어? 다 했어?
아우, 나도 살았다.
살았다.
아유, 쫄깃쫄깃한 게 아주 맛있네. 맛집이구만.
맛있어?
선생님 줄 알고 선생님 먹어서 야, 영.
다리 올려야지, 오른쪽 다리. 왼발 한 번 더 올리고. 올리고 가야지.
야, 이거 어디다
다리로. 오른쪽 다리 한번 올리고 넘어가면 오른쪽에서 손이 있어. 그 손 집은 데다가 발을 올려야 돼. 그러니까 왼발이 한 번 더 올라와야지.
아,
그렇게.
근데 손이 없어.
손이 아니라 손은 살짝 당기고 발로 슥. 그렇지, 그렇게. 잘하네.
아, 무서워.
언더, 언더. 우에, 우에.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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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힘 뺄까 이거?
아니야. 걸어야 스윙 안 치지. 환장하네.
Rope down! Rope down! Rope down! Down, down, down! 자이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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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랍 좀 해주세요. 자이랍! 야, 힘든 길은 다 골라서 하는 것 같은데?
아, 좋은 것 같아. 딱 맛집들만 골라서 딱 탐방하는 것 같은 느낌.
어?
쉬운 거리로 쉬운 데 가는 것보다는 이게 낫잖아.
낫지?
유성 형은 이제 이것도 좋아하는데 내가 영상에 기록을 남겨야 되는데 그 지금 광클 A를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못한 게 지금 그게 아쉬워서 그래.
아니, 거기에 4피치가 있어. 있는데, 아, 열받네?
아니 그러면 하강한 다음에 20초 다시 하자고요.
아니, 저거 영상이 있어. 있는데 이제 순번대로 쭉 올리려고 했지. 근데 다시 할 생각은 없어.
그러면 우리 내려가서 광클씨 피치만 하고 좀 내려옵시다.
<laughs> 그럼 강클 싫어해?
그래서 형이 이제 부분 편집을 해요. 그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광클 1피치 등반할 때 처음 하듯이 이제 대화를 하고.
<laughs>
2, 3, 4피치로 이렇게 쉬는 2, 4피치 다 같이 쉬는 거야, 그냥 지금?
야, 할 수 있을까? 밑에 사람 바글바글한데?
우리 이제 하강할 때쯤 되면 이제 사람 없겠죠. 마지막 사람 많은 부분 가요. 아, 이쪽에 형, 이쪽에 볼트 있더라고.
옛날 거잖아.
옛날 거야? 예? 형, 근데 여기 왼쪽은 뭐야? 여기가 민야길이에요?
어?
미인길이에요?
왼쪽.
미인길이야? 미인길 쉽다며.
민길이잖아 이게.
미인길 쉽다며.
쉽지?
그럼 미인길 가자, 우리 이렇게 해갖고.
아니, 이게 우선 이걸로 가다가 마지막 피치에만 넘어가면 되잖아.
하고 일단.
다음 게 어디냐? 여기 있지.
여기 쉬워 보여. 이거 광클씨는 몇 피치예요, 근데?
강클 8. 우리가 지금 한 5피치까지 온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정상까지 갈 수 있겠네.
그럼 걔는 정상까지
이거 너무 정상이야. 다 왔어.
아, 그래?
같아. 근데 나는 그 왼쪽 볼트에 C라고 적혀 있으니까 아, 저거 아닌가 보다.
그래서
잘 올라간 거지.
두 개가 있으면 이제 오른쪽 거에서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니야. 그래서 배우는 거지 뭐. 영상에 써놓을게.
다음에 오면 또 헷갈릴걸?
다음에 오면 이제
다음에 또 까먹을걸?
강클 C로 와서 이제 강클 A로 가는 거지. <laughs> 그럼 강클 C, 강클 A 콤보.
아니, 우선 하강한 다음에 사람이 하나도 없으면 광클 C 1피치만 하자고요.
다시
그 영상 편집 광클 C 다 한 걸로 편집해요.
<laughs> 한 것처럼? 알았어.
사람이 많으면 그냥 가고 없으면
강클 C 마지막 할 거야 너 11?
엄청, 1피치가 엄청 세다니까.
그거 존나 세.
슬랩인데도 세잖아.
빨리 얘기해. 안 하면 그냥 콤보로 올리고, 그거 하면은 내려가서 하고.
이런 슬랩, 야, 이런 슬랩 아니잖아, 거기.
아, 슬랩이 아니라 overhang이라니까?
나 예전에 했던 그 허준 형님이랑 그때 하지 않았어?
오. 너하고 그때 누구냐?
했었어. 재길이 형이랑 같이 했었어.
재길이하고, 그게 한 11에 나오잖아.
한번 해보지 뭐.
그래 해. 나는 돌아갈 테니까. <laughs>
후등도 생각해줘야지.
아, 그럼 다른 길로 가면 되지.
돌아가면 돼.
나 거기 해봤어. 거기 하다가 한 번만, 한 두 동작만 이제 하면 끝나잖아.
탁 치고 여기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그게 쫄리지 마지막에.
아씨, 그때 비해서 좀 운동했으니까 좀 낫지 않겠어?
근데 몇 개월, 아, 얼마 한도 안 하는데, 지금?
아씨, 요즘에 헬스도 하니까 좀 낫겠지.